안녕하세요. 신뢰를 다하여 중개하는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입니다. 오늘은 부산시청 뒤편으로 형성되어 있는 상권에 자리 잡은 상가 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장상은 올근린 생활시설로 등록되어 있지만 개조를 통하여 현황상 일부분 주택으로 이용 중인 건물이며 리모델링 등이 필요한 매물이기 때문에 좋은 위치의 리모델링 매물을 찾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대지 면적 약 사십팔 평의 지상 이 층의 건축물로 연식이 오래되어 현재 리모델링이 필수로 보이는 매물입니다. 현재 매도를 위해 공실로 두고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입지에 리모델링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에게 더욱더 안성맞춤인 매물입니다. 매매가격 십오억 원입니다. 평당 가격 약 삼천이백만 원 정도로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일육육일 오일칠이 번으로 연락 주십시오. 시청 뒤 상권의 좋은 위치로 주야간 항상 많은 유동인구를 품고 인근의 거제시장으로 주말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좋은 입지사항을 갖춘 매물입니다. 연산동이나 부산시청 쪽 상권으로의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더욱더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JAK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부산 전 지역의 실시간 매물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